울음 터뜨리는 이찬원. 왜? 무슨 일? 안티팬은 왜 이렇게 행동합니까? 오늘 아침 이찬원은 평소처럼 일하러 매니저와 함께 회사에 갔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찬원 소속사 앞에서 안티팬들이 시위를 벌였습니다. 도착했는데 이찬원은 회사에 못 들어오고 계속 차량 안에 앉아야 됐습니다. 이찬원 출연을 발견했을 때 안티팬이 차를 빠르게 둘러싸고 이찬원 탈퇴라는 소리 끊임없이 쳤습니다. 이찬원은 매우 충격을 받아 차 안에서 울음 터뜨렸습니다. 안티팬 일을 해결하기 위해 소속사는 경찰을 불렀습니다. 그러나 경찰이 공격적인 시위를 해산하는 데 30분이 걸렸습니다. 이후 이찬원이 회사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이찬원 팬이 이찬원을 많이 걱정하게 만들었다. 콜센터 이찬원 친구 최정훈, 근황? 잠도 많이 자고 공부도 많이 했다. 콜센터 이찬원 친구 최정훈이 근황을 전했다. 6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이 콜센터, 이하 사랑이 콜센터, 에는 무한 매력을 탑재한 무명 친구들을 소개하는 무친소 특집이 그려졌다. 이날 이찬원 친구로 출연한 최정훈은 전역한 지 1년 지났다. 이제 예비군 2년차 되겠다라고 인사했다. 43만 9198 기사의 0번째 이미지. 사진 설명 콜센터 이찬원 친구 최정훈이 근황을 전했다. 사진 등호 방송 캡처. 이어 근황에 대해 집에서 잠도 많이 자고 잠이 많이 자서 피부가 많이 좋아졌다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그는 트롯 가수를 꿈꾸면서 연습도 많이 하고 공부 많이 하면서 도약을 꿈꾸고 있다라고 어필했다. 이를 듣던 이찬원은 지금 혼자 도약을 기다리고 있다며 친구를 적극 도왔다. 서지오, 화요청백전 MC 이찬원 극찬. 진행 정말 잘해. 김희재 찐이모 서지오가 후배 가수 이찬원의 진행 솜씨에 반했다. 서지오는 지난 5일 개그맨 권영찬이 진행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권영찬 행복TV와 가진 인터뷰에서 신곡 남이가 발매 관련 소식과 함께 TV조선 화요청백전 MC 이찬원을 언급하며 극찬의 눈길을 끌었다. 이날 서지오는 최근 화요청백전에 참석했는데 이찬원의 진행 실력을 보고 깜짝 놀랐다며 JTBC 뭉쳐야 찬다에서 축구 중계하는 것을 봤는데 MC를 그렇게 잘 볼지 몰랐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서지오는 또 미스터트롯 탑7과의 인연도 소개하며 인연과 김희재와 김호중에 대한 마음도 전했다. 특히 각별한 김희재가 최근 신곡 따라따라와를 발표한 것과 관련해 응원키도 했다. 돌리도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서지오는 지난달 27일 신곡 남이가 작사 김현진, 작곡 송광호를 여기서 이후 3년 만에 발매하고 컴백 활동에 시동을 걸었다. 남이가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을 아쉬워하며 다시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을 담은 노래로 30년 만에 가창자 서지오와 작곡가 송광호의 만남으로 주목을 받고 있다.
한편 서지우와 유튜브 방송을 통해 인터뷰한 권영찬은 현재 방송활동과 더불어 미국 커넬대학교 한국캠퍼스 상담학 교수로 있으며 약 12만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브 채널 권영찬 행복TV를 운영하고 있다. 이찬원, 시절인연 영상 200만 조회수 돌파. 가수 이찬원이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다. 지난해 8월 유튜브 채널 미스 언드 미스터 트롯 공식 계정의 클린 버전 이찬원 시절인연 사랑의 콜센터 21화라는 제목으로 업로드된 영상이 지난 6일 오후 200만 조회수를 넘어섰다. 이 영상에는 사랑의 콜센터에서 시절인연을 부르는 이찬원의 모습이 담겨있다. 당시 이찬원은 남다른 감정 표현으로 시절인연을 부르며 시청자들의 귀를 즐겁게 했다. 한편 이찬원은 사랑의 콜센터, 홍숭아학당, 플레이리스트, 화요 청백전 등에 출연하고 있다.